LFS는 훈련 15분 전 모이는 게 규칙이다. 하나둘씩 모이는 팀원들.
상황이에요?
컨텐츠 대주주 천성환 씨도 옴.
아 진짜요?
갑자기 따라와 보라는 이지풋.
플러스 행사
LFC 양말 포장하는 걸 보여주고 싶은가 보다.
일단 포장지 꺼내고요.
너 주문 들어와서 기분 좋아 보인다.
여기 올립니다. 차에 여기 박스 꺼내서
돌을 좀 펴시는 게 하나도 안
오.
오, 영롱하다.
세 켤레 주문이 들어왔나 보다.
쇼핑도
누가 산 거야?
표정이 밝은 이지풋. 여러분 양말 많이
네, 이거 주문 들어와서
어.
주문해주세요.
좋겠다. 주문 들어올 때마다 기분 좋을 것 같다.
이 사람 맨날 점심 때마다 이마트 편의점 가가지고 <laughs> 배송
이 녀석 쑥스러워한다.
다 제게 아니라서
<laughs> 오늘도 못했어. 커피 사러 가.
아, 진짜요?
주문이 들어오면 직접 포장해서 보낸다고 한다.
제가 직접 포장해서 드립니다. 정훈이 형 드립니다. 야, 성아, 자.
담배 피는 건 좀.
다 같이 장비를 챙겨서 훈련 준비를 한다.
야, 이거
고발하는 건가요? 시작이에요. 이 사람. 내가 뭐 이상하게 뭐 하지도 않고 뺏겼다. 그럼 저기 저거 찍고 오시면 됩니다. 공격. 근데 수비 골 먹었다. 저거 찍고 오면 돼요. 네. 그거 나가는 거예요. 그럼 2번 들어오는 겁니다. 네. 오케이? 네. 바로 바로 바로. 너 출발 출발 출발. 아니 영호가 너무 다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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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수비할 때 너무 무르면은 옆으로 방에서 슈팅 내니까 무르지 말고 너무.
이거 올리지 마.
이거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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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빨리 가져오세요 선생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이.
바로 플레이 바로 플레이 바로 플레이.
상대 출발, 상대 출발, 상대 출발. 못 차더라도 왼발에 차야 얘가 왼발 찰 수 있구나 생각합니다. 그거 차야 늘어요. 그리고 왼발 연습합시다. 준비. 아, 왼발 못 찬다. 아, 왼발 못 찬다. 왼발 못 찬다. 아, 바로 때려야 돼. 바로 때려야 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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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넓게 섭시다. 넓게. Good. 우리 가까우니까 계속 때려도 돼. 바로 때, 아니 바로 때. 이건 좋고, 이건 좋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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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실굿!
우리 장면 나오면 슈팅 때려봐. 때려봐. 안 줘도 돼. 성훈아 때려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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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때려봐 때려봐. 슈팅 장면 만들어 때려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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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우리 저기 파포스 하면 영호 형이 얘기했다.
Good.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 바로 해.
파포스.
Good. 됐다! 야!
다음 다음 다음. 100이에요 100이에요 100이에요. 가운데까지 100이에요. 야, 지금아 지금 뛰어야 된다. 1대1 해야 돼. 1대1 벌려줘. 1대1 벌려줘.
Good! 야!
슈팅 주지 마. 넓게 쓰자, 넓게 쓰자, 넓게 쓰자. 넓게 쓰자, 넓게 쓰자, 넓게. 형님 사이드에 자신 있게 해도 돼. 때려, 때려 돼. 이럴 때 좋고. 좀만 스텝을 짧게 하자. 왼발로, 왼발로. 왼발로 좀만 더 짧게 하자. 사이드 열어놓고. 안돼. 인사이드로, 인사이드로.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실게요. 앉고. 앉아, 다리 좀 털겠습니다. 다리 앉으세요.
많이 힘드세요?
추울 것 같아요.
앉으세요. 앉아서 조금만 벌려서 간격 좀 벌리고, 간격 좀 벌리고 다리 좀 털겠습니다. 바로 다리 좀 털고.
다리 좀 털게요. 저희가 앞으로 좀 이런 식으로 조금 훈련을 할 건데, 이게
진짜 대회 텐션.
힘들다는 거는 알지만 오늘처럼 힘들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조금 몸 관리도 하고 운동도 좀 하면서 조금 저희가 다음 대회에는 예선 탈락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런 식으로 좀 준비를 잘 해봅시다.
네.
좀 다리 털고 다리 쭉 벌리겠습니다.
와, 체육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돌아버렸어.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조금 아까 제가 몸 풀 때 이렇게 기본적인 뭐 패스나 드리블 같은 거는 조금 하는데, 제가 너무 이렇게 사세한 것까지 상세한 것까지 제가 가르쳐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팀 훈련을 해야 되니까 우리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뭐 개인 운동을 하든지 뭐 다른 훈련을 통해서 조금 채우시고 이렇게 좀 훈련 프로그램을 들어갈 겁니다.
네. 네.
와.